삼복이란 초복, 중복, 말복까지 기간인데요. 1년 중 가장 더울 때를 삼복더위라고 합니다. 이제 삼복이 지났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낼까요? 자, 정미라의 포커스 오늘 시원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정미라의 포커스 오늘은요, 시민과 함께하는 따뜻한 서산시의회 조동식 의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laughs> 우리 의장님은 뵐 때마다 항상 미소가 있고 또 웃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만나는 사람이 상당히 편한데 오늘도 역시나 명품 미소, 그죠?
고맙습니다.
<laughs> 명품 웃음을 주셔서 너무 반갑고 고맙습니다. 자, 우선 조동식 의장님을 이렇게 모셨으니까 이 정미라의 포커스를 함께 해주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말씀드릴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9대 서산시의회 후반기 의장 조동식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의장님은 말씀보다 이 미소가 있으셔서 더 많은 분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우리 의장님께서는 2018년 8대 서산시 의회의 의원이 당선이 되시고 또 2024년 7월에 9대 서산시 의회 의장님이 되셨습니다. 지난 6년간 이 정책과 또 대안 발굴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셨는데 지금까지 의장님의 어떤 정치 역량 이런 부분을 조금 들어보고 싶은데 어떠신가요?
네, 저는 2018년 제7회 전국 지방정치 선거에 처음 출마하여 시민 여러분의 믿음으로 제8대 서산시의회에 당선되었습니다. 후반기 총무위원장을 역임하고 2022년 6월 1일 지방선거에서 재선에 성공하여 현재는 제9대 서산시의회 후반기 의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시민들이 뽑아주신 지역 일꾼인 만큼 초심을 잃지 않고 정책과 대안 발굴을 위해 노력하며 제 역할에 충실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요.
예.
모든 분들이 아마 다 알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산시 시의회는 지금 현재 14분의 시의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의장님께 서산시의회 구성에 대한 설명과 또 앞으로 후반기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서산시의회는 다양한 역량과 경험을 가진 14분의 의원님들이 모여 시민 행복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함께 고민하고 대안을 찾으며 의정활동을 매진하고 있습니다. 14명의 의원이 각자 내세우는 의견이 다를 수 있지만 상생과 협치를 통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분위기 속에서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지역 현안에 대해 시민들을 대신하여 더 나은 서산시를 위해 목소리를 낼 수 있음에 감사하며 소신 있는 의정활동을 펼치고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기대되는 서산시를 만들어 신뢰에 보답하는 서산시의회가 되겠습니다.
네, 아유, 말씀만으로도 저 뿌듯하고 좀 같은 시민으로서 정말 기대가 더 됩니다. 지금 질문은 조금 이제 무거울 수가 있는데, 이 서산시의 이제 중요 현안으로 이제 몇 가지가 이제 이슈화된 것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거로 이제 서산시청사 건립, 또 수석지구 개발, 또 이제 초록공원, 또 서산공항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안들이 지금 현재 어떤 상태에 있고 또 앞으로 서산시의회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 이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예, 서산시는 다양한 성장 동력을 가진 도시인 만큼 다양한 현안 사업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서산시의회는 서산 시민들의 민생 안전을 위한 예산과 정책, 입법 활동에 부족함이 없도록 혼신의 힘을 쏟을 것이며 서산시 발전을 위한 정책 개발과 사업에 있어 집행부와 유관기관과의 협조 또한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또한 집행부가 올바른 방향으로 정책을 펼치고 예산이 미래 지향적으로 쓰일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적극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말씀만 들어도 일이 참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laughs> 우리 의장님께서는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하루에 몇만 보를 걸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계속 걸으시면서 지역을 살피고 또 우리 서산시의 발전을 위해서 항상 고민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부지런하시고 일찍 일어나시는데 머리가 항상 복잡하시죠?
예.
<laughs> 이런 문제로 인해서.
걸어 다니고 일찍 일어나서 걸어 다니면 오히려 머리가 맑아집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한 새벽 4시 정도면 일어나는데요.
예.
그쯤 일어나서 하루에 10,000보 이상은 기본이고 조금 더 걸을 땐 2만 보 이상도 걷고 있습니다.
예. 네.
걸으면서 현장에 답이 있다는 생각하에 여기저기 누비고 있습니다.
네. 예, 저도 이제 의장님 얘기를 조금 더 보충을 하자면 항상 걸으시면서 이렇게 걸어서 방문하고 현장을 직접 보시고 그 대안을 또 고민하시고 이러시면서 정말 열심히 다니시는 걸 저도 알고 있거든요.
예.
<laughs> 이 내용만 봐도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질문이 어떤 거냐면, 지자체가 이제 대부분 이제 어느 지역 지자체가 비슷한 부분이 좀 사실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집행부가 사업을 추진하다 보면 이제 크건 작건 간에 갈등이 또 발생을 합니다. 또 이렇게 조금 더 심하면 좀 더 큰 갈등이 될 수도 있고요. 이제 이런 상황일수록 서산시 의회는 중심을 잡아서 잘 이거를 다리를 역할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복잡한 상황일 때 이 서산시에서 역할은 무엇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요?
예, 그래서 어떠한 위기에서도 전략과 의지를 가지고 소통하고 화합하면 중차대한 상황들을 슬기롭게 풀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갈등이 심할 때 혹시 의장님이 함박 웃음을 지어주시나요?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지방자치를 흔히 그 풀뿌리 민주주의라 일컫듯이 아주 작은 지역의 문제는 물론 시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문제에 이르기까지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네.
저희 14명의 서산시 의원들은 미래를 결정하는 시민의 대변자인 만큼 집행부의 행정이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시민의 뜻을 확실히 전달하겠습니다. 집행부와 적극 협력하고 소통을 더욱 강화하여 시민들의 기대와 바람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중차대한 상황들을 슬기롭게 풀어나가겠습니다.
네. 어떤 갈등 상황이 오면 저는 우선 조금 일을 이렇게 말을 잘 안 하는 편에 속합니다. 우선 다른 사람 얘기를 좀 듣고 그리고 좀 고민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의장님은 어떠세요? 좀 고민을 너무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빨리 해결책을 찾으려고 먼저 예.
일부 고민은 안 할 수가 없죠. 고민을 하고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걸으시면서 <laughs> 예.
예.
자, 이번에는 앞에서도 조금 이제 먼저 언급이 됐던 부분이에요. 바로 이제 가로림만, 그죠? 우리에겐 참 아름다운 가로림만이 있는데, 이 가로림만이 국가해양정원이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타당성 조사에서 탈락을 했어요. 이로 인해서 시민들은 실망하는 부분도 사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최근 그 성일종 국회의원께서 충청남도와 서산시가 못한 가로림만 국가해양정원을 이루겠다라는 <clears throat> 굳은 의지를 또 보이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른 또 파트가 있겠죠. 다른 부분에서는 이 가로림만이 국가해양정원으로 된다면 오히려 천연자원을 해칠 수 있다라는 또 의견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의장님께서는 앞으로 서산시의 그 아름다운 이 가로림만이 국가해양정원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이런 부분이 언제나 이제 그 문제인데요. 개발과 보존이라는 게 상존하기 때문에 문제인데, 서산 시민 여러분의 오랜 염원이었던 가로림만 국가해양생태공원 조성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아쉬운 결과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예. 예.
가로림만은 국내 최대 해양보호구역으로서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세계 5대 갯벌 지역으로 자연 상태가 잘 보존되어 있고 생물 다양성과 해양 생태계를 미래 세대에 물려주기 위해서라도 가로림만을 제1호 국가해양생태공원으로 지정하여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지켜나가야 합니다. 또한 해양정원이 순조롭게 조성된다면 서산시에 많은 관광객이 유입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며 서산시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비록 타당성 조사는 통과하지 못했지만 충남도와 서산시가 협력하여 2025년부터 개별 사업으로 추진해 나가기로 한 만큼 서산시의회도 집행부와 함께 다각도로 방법과 방향을 모색하여 기획재정부에 한 목소리를 낸다면 고진감래라는 말처럼 열심히 노력한 뒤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저도 이제 가로림만 해양 정원을 상당히 많이 방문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침에 갈 때와 또 저녁에 갈 때가 또 다르고요. 또 계절마다 다른 걸 느꼈어요. 그리고 저도 좀 걸었는데 우리 의원님께서는 어느 계절이 가장 아름다웠나요? 혹시 방문했을 때?
가을이 제일 아름다웠습니다.
<laughs> 가을에 많이 걸으셨죠, 또. <laughs> 예. 저는 겨울이 좀 더 예쁘더라고요.
네.
겨울에 그 바닷가를 봤을 때 좀 더 아름다웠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그 가로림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좋은 방향으로 잘 이끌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그 우리 집행부에 관해서 조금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시의회는 우리가 이제 집행부를 감시를 통해서 견제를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함께 손을 잡고 서산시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서산시의회 구성이 이제 집행부와 같은 여당이 주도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혹시 그 집행부의 견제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사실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막연하게 외면하기보다는 우리 서산 시민에게 어떤 입장이라든가 설명할 부분도 사실 필요하거든요.
네.
의장님한테 단도직입적으로 보면 서산시의회가 지금 잘 가고 있나요?
잘 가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 그 설명을 좀 부탁드려볼까요, 한번?
<laughs> 예.
네.
제9대 후반기 서산시의회는 견제와 대안제시가 지방의회의 본연의 기능이자 존재의 목적은 잊지 않고 당리 당략을 떠나 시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여 하나된 의회로 똘똘 뭉쳐서 상식이 통하고 원칙이 바로서는 서산시의회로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예.
또한 냉철하면서도 객관적인 시각으로 현안을 살피고 집행부와의 소통을 강화하여 생산적인 관계를 유지해 나가겠습니다.
집행부가 정말 서산시에 필요하고 좋은 정책을 내면 의회는 같이 동참할 것이며 행정과의 마찰을 우려하기보다는 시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여 최선의 해답을 찾아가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가장 보기 좋은 사진이 뭐냐면 그 의원님들 14분이 당을 떠나서 손을 잡고 사진 찍은 <clears throat> 모습들이 참 보기 좋거든요. 앞으로도 이렇게 화합된 모습으로 집행부를 잘 보조하시면서 서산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실 거라 믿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가 이제 많이 달려왔어요, 질문을. 자, 이번에는 의장님 개인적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때로는 좀 개구장이 같은 미소를 또 <laughs> 띄우시는데, 의장님이 그 정치인으로서의 조동식, 그리고 또 조동식으로서의 개인적인 삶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두 가지를 한꺼번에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정치인으로서의 조동식, 그리고 또 조동식으로서의 나의 삶, 이 두 분의 두 가지가 좀 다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떤가요?
예, 저의 인생 전반의 목표이자 시의원이 된 이유이기도 한데요.
예, 그렇죠.
저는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모든 시민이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 냄새나는 서산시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모든 곳에 시민분들의 눈과 귀가 있을 수 없기에 막중한 책임감과 사명으로 서산시를 위해 일할 사람을 선택하고 권한을 위임해 주신 그 점을 잊지 않겠습니다.
예.
저를 비롯한 동료 의원님들께 지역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데 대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지방자치의 궁극적 목표인 주민자치 실현과 시민복지 증진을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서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서산시의 변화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우리 의원님께서는 개인적인 삶보다 정치적인 삶에 더 <laughs> 치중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의원님께서 서산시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고 했는데, 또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서산시를 위해서 이 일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자, 이번에는 그 서산시가 어떻게 하면 더 발전할 수 있을까? 좀 더 미래지향적인 서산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은 모든 사람들이 하는 고민이고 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의장님 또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실 건데, 평소 의장님께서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 부분과 이렇게 하면 좀 더 서산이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서산시의 핵심 서산 시내권을 동부지역과 서부지역으로 나눠놓고 보면 현재 서산시와 관계된 모든 관공서는 서부지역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아, 예.
서산시청을 필두로 하여 서산경찰서, 서산교육지원청, 법원과 검찰청, 문화회관, 시립 도서관 등 모든 유관기관까지 서부지역에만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서산 시내권이 그동안 서부지역 위주로 발전이 되어 왔기에 앞으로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그 어느 누가 봐도 서산시의 동서균형 발전 차원에서 형평성 있는 행정이 펼쳐지고 있구나 느낄 수 있도록 동부지역 또한 함께 발전되어야 합니다. 서산시 의회는 집행부가 동서균형 발전을 비롯하여 시민 모든 분들께 혜택이 골고루 돌아가는 정책을 펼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적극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우리 의장님께서는 항상 방문을 하시면 많은 분들하고 대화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대화도 참 많이 하고 잘 들어주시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좋은 정책으로 서산시를 잘 이끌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네, 자, 이제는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벌써 됐어요.
네.
더운 여름 잘 견디고 계시죠?
네, 잘 견디고 있습니다.
<laughs> 예, 더 나은 서산을 위해서 또 우리 서산 시민들에게 이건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하는 거와 꼭 이 말씀을 하고 싶었습니다 하는 게 있으실까요?
네.
네.
그동안 서산시와 시민들을 위해 지난 2년간 열심히 달려온 서산시의회에 보내주신 관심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9대 서산시의회가 반환점을 도는 만큼 매 순간 권위의식을 버리고 더 겸손한 자세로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신뢰받는 의회, 일 잘하는 의회로 거듭나겠습니다. 늘 현장에 답이 있다는 신념으로 지역의 최일선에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귀담아 들으며 서산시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서산시의회를 격려하고 응원하시며 때로는 애정어린 질책으로 서산시의회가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바로 잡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여름은 좀 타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여름을 잘 안 타시는 편이세요?
안 타는 편인데 오늘 여기서는 좀 땀이 나는데.
<laughs> 저도 그랬습니다.
<laughs>
네, 우리 의장님하고 서산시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다음에 더 기회가 되면 더 많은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무더운 여름 건강하시고요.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경청이란 진지한 눈빛과 또 진심의 마음을 실어서 왕을 대하듯이 듣는 것이 경청입니다. 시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또 시민과 함께하는 서산시 의회를 응원합니다. 정미라의 포커스는 계속됩니다. 정미라의 포커스도 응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laughs>
<laughs> 네.